지금 보이시는 이곳은 학교입니다. 다크디셉션의 두 번째 스테이지로 괴물 아가사를 피해 총 283개의 영혼 조각을 모아야 되는데 지금부터 하드코어 난이도인 S랭크 조건으로 10분 안에 탈출해보겠습니다. 로딩 화면이 보이면 이전 영상처럼 먼저 맵을 열고 텔레포트를 쓰면서 시작하면 됩니다. 제가 speedrunner까지는 아니지만 빨리 깨는 게 목적이니만큼 1, 2초라도 단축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문들은 대부분 텔레포트라고 할 뻔. 대화는 P를 눌러 가볍게 skip해주고 boost cool이 도는 동안 자석을 사용해서 미리 몇 개 먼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부스터 그리고 텔레포트, 자석 스킬을 사용해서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속도로 먼저 먹어줄게요. 숨겨진 방들도 이렇게 찾아주고
Good for you. I hope you choke on
이쯤 되면 분명 텔레포트를 썼죠? 침착하게 stun 걸어주고 다시 여유롭게 나머지 보석들을 모아주겠습니다.
Congratulations.
빨간 보석도 S랭크 조건에 포함되기 때문에 어? 이런 걸 보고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는 겁니다. 어? 뭐지? 얘 왜 이래? 네, 뭐 상관없고요. 이제 자석으로 1구역 마지막 보석들을 모아주겠습니다.
There it is. The ring of that's all of the shards here. Must be more in another part of the school. Hurry and find the next zone.
끄덕끄덕. 대화는 또 가볍게 skip해주고요. 이제 남은 142개만 더 먹어주면 되거든요.
The school has become her dollhouse.
방금 전 자석 스킬로 103개 남긴 했는데 이제 102개. 아 근데 이렇게 하나씩 모으는 걸 보여드리면 보시는 여러분들도 조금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자석으로 빠르게 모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남은 한 개까지 다 모았습니다.
That's the last of the shards. Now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Agatha gets you.
이제 이곳을 빠져나가 반지 조각을 얻고 빠르게 탈출해주면 되는데 어? 뭐야 이거? 눈앞에 보이는 제단에서 반지 조각을 얻어주고 나면 악마 한 마리가 쫓아오게 되는데 친절하게 문을 닫아주겠습니다. 끄덕끄덕. 여기는 가짜 포탈로 함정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가짜 포탈에 닿게 되면 아가사에게 바로 발각돼서 제 앞으로 텔레포트해서 쫓아오거든요.
Move faster! Malak's there.
그러니까 잘 피해가면서 시작점까지 달려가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보스전이 시작되는데 문이 닫히기 전에 텔레포트로 빠르게 탈출해주면 여기 보스 몹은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되어버립니다. 끄덕끄덕. 근데 게임 시스템상 보스전이 끝나기 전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뭐 어쩌겠어요. 이렇게 방어가 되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면서 잠시 기다려주겠습니다. 기다리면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큼은 지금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미 하신 분들은 좋아요랑 알람 설정까지. 보스전이 끝나고 나면 짧은 cutscene을 보여주면서 탈출구가 열리게 되는데요. 이제 포탈까지 농락 좀 해주고 탈출해주면 9분 20초 안으로 10분 안에 S랭크를 달성했네요.